음, 연습 문제 풀이에 다시 또 있을 텐데 여기 이십오 번은 그 비교 대상을 만드는 거거든. 음, 그래서 지수가 없는 식이 없을 때는 이게 는 뭐 좋아하는 문자를 한번 놔두고 이거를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주는 거야, 이렇게. 음, 그래서 사의 x제곱은 k, 구의 y제곱도 k, 육의 z제곱도 k 이렇게 해서 지수가 없는 거를 구별한 다음에 그 구하고자 하는 거 있잖아. 이 구하고자 하는 거를 만들면 되거든. 그래서 x분의 일 만들려고 첫 번째 거에다가는 지수에다가 x분의 일을 곱하는 거야. 음, 양변에 지수에다 x분의 일을 곱하면 사는 k의 x분의 일 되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 것도 문제에서 y분의 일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지수에다 y분의 일을 곱하면 이렇게 되고, 마지막 것도 음, z분의 이를 구할 거라서 지수에다가 양변에 z분의 이를 곱하는 거야. 그래서 어, 왼쪽은 육의 제곱이 되고 그게 k의 z분의 이가 된 거지. 자, 그리고 나서 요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이를 차례로 더하고 빼야 돼서, 그러니까 이 식들에서 지수끼리 더하고 빼야 되니까 이 첫 번째 걸 일 번, 두 번째 걸 이 번, 세 번째 걸 삼 번이라고 하면 저걸 구하려면 일 번과 이 번을 곱하고 삼 번을 나눠줘야 이제 지수끼리 더하게 되고 빼게 되거든. 음. 그러면 좌변끼리도 곱하고 나눠야 되거든. 음. 그러면 삼십육을 삼십육으로 나눈 거라서 어, 이 값이 일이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이 값이 일이 되려면 K, 아이고, K의 K의 몇 제곱이 일이라 그랬으니까 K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요 값이 지수가 어, 영이라는 걸 알지. 어떤 숫자의 영 제곱이 일이니까 그래서 답은 영이 되는 거야. 오케이?